안녕하세요. 오월 이일, 오늘은 어떤 흥미로운 역사적 사건들과 위대한 인물들의 이야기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? 함께 시간 여행을 떠나 과거로 돌아가 봅시다. 천구백 년 이전 한국 사건들은 모두 음력입니다. 천팔백구십육 년 동대문 밖 삼선평서 영어학교에서 최초의 운동회인 화류회가 열렸습니다. 육상 경기를 했습니다. 천구백사십일 년 경성제국대학 이공학부 발족. 천구백사십팔 년 직업소개소가 발족했습니다. 천구백칠십이 년 이후락 중앙정보부장이 비밀리에 평양을 방문해 김일성을 접견했습니다. 천구백오십이 년 독일 국가지정. 천구백구십구 년 미레야 모스코소가 파나마의 첫 여성 대통령으로 당선되었습니다. 오늘 태어난 주요 인물. 천칠백이십구 년 예카테리나 이 세 러시아 제국 로마노프 왕조의 여덟 번째 군주. 천팔백팔십칠 년 조소앙. 천구백이십일 년 조병화. 오늘 일어난 다양한 역사적 사건 중 꼭 알아야 할 내용만 간추렸습니다. 오늘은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중요한 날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행복한 하루 되세요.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.